예, 여러분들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이제 BTS 이제 그 석진 그분이 이제 유명하시잖아요? 예, 유명한데 전 잘 모르겠는데 그 1억당 매소 1억당 하나로 3만원입니다, 여러분들. 3만원이면은 이 가치가 어느 정도냐면 120억을 충전했대요. 120억을 충전했다는 것은 1억 매소당 3만원입니다. 하나로 3만원이면은 120억 매소를 충전했다는 것은 그것은 연예인으로서 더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이 메이플스토리 유저분들 잘 들으세요. 이거는 바로 1억 매소에 하나가 3만원입니다. 이거 지금 그 BTS 진이 이제 더 나아가기 위해서 그 하이브 홍보와 더불어서 우리 메이플스토리에 잘 투자를 하신 거예요. 그 120억 매소면은 엄청난 돈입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돈이고 1억 매소에 3만원이라 하면은 얼마겠어요, 여러분들. 엄청난 돈이고 이제 연예인 그 많은 연예인분들이 지금 메이플스토리에 잘 투자를 하고 계세요. 예. 이제 <clears throat> 카트라이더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갤럭시 울트라 그걸로 맞춰놨다. 그거는 정말 이제 연예인으로서 이제 개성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조작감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게 있지만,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플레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이제 저도 카트라이더를 많이 해봤지만 카트라이더는 빠지면 빠질수록 위험하긴 합니다. 근데 연예인분들은 지금 돈을 투자하고 있어요. 이미지에다 돈을. 삼성 이재용 회장님도 다 아실 거예요. 넥슨이 얼마나 광대한가. 넓고 넓은 그 세계 안에서 그런 세계를 다 이루고 있다니 내가 돈을 다 가져가야겠다. 그리고 여러분들 장원영이 요금 얼마 쓰겠어요? 한 10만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요금제 하나로. 고급 요금제 85,000원까지가 최대예요. 근데 장원영 얼마 쓰고 있겠어요, 지금? <clears throat> 한 달마다 내는 돈, 아이브가 내는 돈 얼마겠어요, 한 달마다. 15,000원씩 해가지고 이제 해봐요. 1년 동안 그걸 싹 다 내봐요. 얼마겠어요? 100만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100만원하고, 원영이 지금 미국도 가고, 싱가포르 가고, 중국도 가고, <laughs> 지금 세계 일주를 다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세계 일주.
아이브를 무조건 공략을 해야 돼요. 아이브가 지금 미치긴 미쳤어요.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돈이 쓰는 게 진짜 미치긴 미쳤고, 그 세계 일주하고 이 모래시계 안에서 지금 세계 일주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또 가방 같은 경우에도 일반인이 쓰지 못하는 300만원, 320, 340, 최대는 620까지 다 씁니다. 아이브가 정말 대단해요. 정말 제가 엄지손가락 올리겠습니다. 정말 대단하고, 그 돈을 이제 메이플스토리 캐시 아이템에 쓴다 하면 어쩌겠어요. 그 계정 안에 있는 아이템들이 이제 장원영이 이제 사용한 아이템이 이제 유저들한테 분배가 싹 된다 하면은 다시 여러분들이 재분배해가지고 매니아에 판매를 할 수 있고, 그 캐릭터에 맞춘 아이템을 가지고 이제 매니아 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 계정은 더 활성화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 아이브 장원영이 정말 대단해요. 정말 대단하고, 저도 게임을 20년 동안 해봤지만 그렇게 대단한 사람 처음 봤습니다. 저도 게임한 지가 2004년대부터 해가지고 20년 했어요. 20년. 20년 했는데 그렇게 조이스틱 뭐 원조작으로 하는 그런 게임을 아니라 뭐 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닌텐도 스위치 가지고 그거를 누르고 있어요. 막 닌텐도 스위치 그 40만원짜리 그 비싼 그거를. 정말 대단합니다. <clears throat> 대단하고, 제가 한마디로 말해서 넥슨은 이제 어느 때로 가겠냐면 이제 아이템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첫 번째로 아이템 많이 만들고 판매를 해야 됩니다. 판매. 두 번째가 판매를 해야 되고, 세 번째로는 유저들의 자본이 너무 필요해요 지금. 네 번째로는 해외 법인 그 일본 넥슨까지 다 줄 수 있는 그 힘이 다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다섯 번째는 뭐냐? 넥슨의 자존심입니다 여러분들. 넥슨의 자존심이고, 여섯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 쇼핑할 수 있는 현대카드 싹 다 분배를 다 지금 해놨어요. 여러분들 다 쓰라고, 뭐 명품, 뭐 음식점, 뭐 그 백화점에 쓸 수 있는 그 카드, 명품, 교통카드 다 분배를 싹 다 해놨어요 여러분들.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일곱 번째 뭐냐? 바로 경제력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 살리는 지금 경제력. 지금 대통령 뭐하고 있어요 지금? 경제를 다 죽이고 있잖아요. 물가 올려가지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안 그래요?
하지만 넥슨은 웃습니다, 여러분들. 넥슨은 웃어요. 왜냐, 넥슨이 다 경제력을 다 살려주고 있어요, 지금. <laughs> 여러분들 웃으세요. 여러분들 웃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개발 정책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들 아이템 개발, 아파트 개발, 그 자본들을 다 충원시킬 수 있는 우리 넥슨의 기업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바로 넥슨의 자존심. 그리고 방송국도 지금 돈이 많아요. 방송국만 점령하면은 개그우먼, 개그맨 다 건물 살라고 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건물 하나 사서 다 뉴스 뜨고 이제 화장품 바르고 이제 피부 관리에 들어가는 그 돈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고 바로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저들이 이제 불만이 생기고 나갈 때 우리 그 넥슨 유저들도 어떻게 하겠어요? 나머지를 신규로 다 채용해서 다 재분배를 싹 다 해줘야 돼요. 그게 바로 경영 방식입니다, 여러분들. 경영의 중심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보여줘야 돼요. 지금 일본 넥슨도 지금 정말 잘하고 있어요. 일본 제가 진짜 엄지손가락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경영 부분에 있어가지고 정말 잘해요. 정말 잘하고 한국도 그 방식을 바로 따라가겠습니다. 바로 경영 방식 정말 잘하고 정말 엄지손가락을 올릴 만큼 정말 잘합니다. 우에무라 회장님 보세요. 정말 다 그 모으고 분배하고 모으고 분배하고 나중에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파도처럼 넘어가다가 빼앗는 거. 저도 그 경영 방식을 정말 좋아합니다. 경영 방식 정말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쓴 넥슨의 그 아이템에 쓴 돈 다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먹겠고 거기서 어떻게 분배를 해주기냐냐. 이제 여러분들 옷이랑 바지랑 그런 생활용품에 다 분배를 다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공장이 왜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공장이 왜 있겠고, 지금 공장도 지금 가동을 다 시키려면은 디자인, 뭐 일러스트레이터, 이제 먹는 거, 생활용품, 그게 우선적으로 다 가야 돼요. 뭐 말도 안 되는 넥슨에 50년 정도 근무해야겠다. 뭐 내가 다 월급을 다 먹겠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여러분들. 다 분배식으로 국민들한테 다 분배를 해줘서 경제력을 어떻게 1%라도 올리는 게 그게 바로 생활의 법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생활의 법칙이자 아이템을 무조건 현질했다 하면은 나는 그 현질 아이템을 다 가져가서 이제 너가 썼으니까 이제 내 거야 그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이제 재분배를 해주는 게 그게 바로 메이플 옥션입니다, 여러분들. 메이플 옥션이고, 그리고 매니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이거 매니아에 아이템 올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한 사람이 올리면은 얘가 잘 안 팔려. 근데 내가 팔게 해줘야 돼, 매니아의 아이템을. 그러면 아이템을 더 멋있게 화려하게 개발하는 게 그 넥슨의 정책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유지된 게 30년 동안 유지된 게 넥슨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넥슨이 광대한 세계를 지금 다 이뤄서 다시 한번 뛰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뛰고, 넥슨 지금 접속률이 너무 좋아요. 접속률 너무 좋고, 낮에는 낮지만 밤에는 올라가는 그런 접속률이 지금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불만이 생기는 부분이 뭐냐? 사냥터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중독성을 줄이기 위해서 일부러 풀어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시고, 정말 넥슨이 이제 광대한 이제 연예인 쓰는 돈, 그 돈을 다 어떻게 끌어 모아야 되는데 지금 투자를 안 하겠다고 지금 그런데 무조건 투자 받고 여러분들한테 다 돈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겁니다.